대가 안유석 십육 대 명장님과 중식의 대가 서정희 팔 대 명장님을 모셨습니다. 자, 먼저 안유석 명장님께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떤 요리를 선보여 주실지 안유석 명장님께서부터 네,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 이정태 대표님께서 준비해 오신 참치 중에 참치 혼막으로, 어, 이 참치는 한 마리에 일본에서 삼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하고 이백팔십 킬로그램짜리가 일본 쯔키지 시장에서 경매가가, 어, 십육억이었답니다. 한 마리에. 근데 이제 매년 초에 이렇게 경매를 비싸게 하는데요. 그거는 이제 홍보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비싸게 하지만은 굉장히 오늘 보니까 참치가, 어, 지금 마블링이나 어떤 전체적인 그 우리 기름이라 그 참치에 그 기름이 끼어 있는 게 우리 뭐 투뿔 소고기보다도 더 잘 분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해서 만든 초밥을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투뿔 한우보다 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우리 소는 직접 기르면 대량 생산이 됩니다. 하지만 참치는 자연 속에서 마치 우리가 어, 심마니가 산삼 캐듯이 신선한 참치는 어, 새로 잡히는 거라서요. 정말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서 일단 이렇게 좋은 재료를 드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영광이 아닌가 합니다. 이 재료 자체를 여러분 인생에서 또다시 맛볼 수 있을 만 있지 못할 만큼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재료를 선보였고요. 다음은 서정희 명장님께서는 어떤 요리를 준비해 주셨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팔대 명장 서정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저는 어, 우리 인간 만물이 팔상으로 이루어졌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 중국 요리에서는 이 여덟 가지 팔품냉채를 최고로 칩니다. 이걸 팔품냉채 드셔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아, 아, 우리 저 대선배님은 드셔보셨답니다. 자, 전문가 아니고는 드실 수 없는 이 요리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기대해 주세요.
명장님께서 만들어주시는 여러분들 드셔보시기 힘든 아주 희소한 메뉴죠. 팔품냉채라. 오늘 메인 무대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눈과 입이 동시에 즐거워질 것 같습니다. 네, 안유석 명장님과 서정희 명장님께서 보여주실 메뉴들이 벌써부터 기대가 돼서 군침이 흐르는데요. 오늘 두 명장님의 특별한 요리 시연 함께 즐겨보시겠습니다. 네, 명장님께서 지금 이제 조리를 시작을 해주고 계시고요. 먼저 저는 요리를 준비하시는 동안 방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중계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보는 것만으로도 긴장감이 흐르는 것 같은 네, 그런 모습입니다. 대한민국 명장님의 칼질은 어떤 게 다른지 여실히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조리 도구라는 것은 무릇 학생에게는 필기구와 같은 것이고 철학가에게는 책과 같은 것이고 우리 아이, 아이들에게는 엄마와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의
토치 위에 올, 올려놔.
영혼의 단짝을
접시 도마.
여러분들 앞에 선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소리는 영업을 시작을 알리는 소리입니다.
자, 명장키
자, 이 초밥을 지을 때, 어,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어, 프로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삼성의 이병철 회장님을 모셨던 분이 요리사가 제 스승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방송에서 밥알이 몇 개고 이제 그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건데, 회장님이 밥알이 몇 개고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아, 이병철 회장님이 식사를 하시면 신라호텔에서 보통 한 여덟 피스 정도밖에 안 드신대요. 근데 그날은 여섯 피스밖에 안 드신 거예요. 그래서 비서진들이 밥알을 다 쉬었어요. 다 쉬었는데 주방장이 밥알을 오늘 좀 많이 지어서 회장님이 밥 식사를 많이 못 하셨다. 이렇게 해서, 어, 앞으로는 점심에는 삼백이십 알, 저녁에는 이백팔십 알 이렇게 만들어라 해서, 어, 브레이크 타임에 진풍경이 요리사들이 밥을 다 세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렇게 배우게 된 게 그 밥알을 치다 보니까 이 손에 이 눈이 달린 것처럼 밥알이 정확해요. 컨디션 좋으면 거의 맞고, 어, 한두 개 정도 틀릴 정도. 그래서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밥알을, 어, 맞추고 그램수를 정확하게 맞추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사람의 이 답습 능력이라는 것은 굉장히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초밥을 짓게 됐는데, 방금 지은 초밥을 바로 드셔도 맛있겠지만 최고로 맛있게 또 드시려면 여기에 약간의 불을 가하면 굉장히 맛있어집니다.
자, 이 초밥의 한 점의 맛을 보시고 최고의 리액션을 주실 자신 있는 분은 손 한번 들어주세요. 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맛 표현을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제대로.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대충 하실 거면 다시 뱉으셔야 됩니다. 다시, 다시 꺼내셔야 돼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리허설. 먹고 난 다음에 어떻게 리액션 하실지. 아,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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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아, 약할 것 같은데.
들어가. 자, 약해요, 약해요. 자, 리액션 어떻게 하실지.
약해, 약해. 자, 리액션 자신 있는 분.
나 리액션 자신 있다.
네.
딱.
자신 있는 분. 핑크색 오세요. 이쪽으로. 핑크색.
자, 밑으로 들어오세요.
네.
밑으로 들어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리허설 한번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약간 뭐 어떤 건지 알죠? 막 아, 이런 느낌 아시죠? 자, 뒤에 보시고. 자, 어떤, 아, 저한테만, 저한테만, 저한테만. 자, 어떤 식으로 할 거예요? 자, 먹었다.
<laughs>
일단 사운드는 좋은데 약간 좀 제스처도 좀 포함시켜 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네, 자.
뒤에 보시고, 뒤에 보시고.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진짜. 홍합 안 좋아하는 거 맛있어, 진짜.
네, 일단 씹고 말씀해 주세요. 다음부터는. 네, 맞습니다. 입에 들어간 것 자체부터 우리 식감이 다른 최고급 재료입니다. 여러분, 용기 있는 사람이, 아, 그리고 활발한 사람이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하나는 아셔야 돼요. 지금 이게 전 세계로 생중계가 되는데 거기에 지금 저 학생은 용기 있는 태도로 어, 또 본인의, 본인이 누구인지 전 세계에 알린, 네, 그런 주역이 되었습니다. 우리 어머님의 또 가정교육이 굉장히 또 돋보일 것 같은데요. 네, 어머님은 또 굉장히 소심해 보이시는데 아주 멋진 따님을 훌륭하게 길러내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서장희 셰프님, 혹시 그 팔품 냉채에 대해서 조금 만드시면서 어떤 식으로 만드시는지 소개 한번 가능할까요?
네, 지금 그 제가 새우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어, 우리 중국 요리는 산의 진미를 다 사용하는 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나는 것, 산에서